여러분, 오늘은 front split, 앞뒤로 다리 찢기를 하실 때 여러분들이 좀 힘들지 않고 훨씬 더 편하게 효율적으로 확실히 늘릴 수 있는 아주 신박한 방법을 가지고 왔어요. 자, 여러분들이 front split을 연습하실 때 하시는 모습을 제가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앞뒤로 다리를 찢어보자. <laughs> 상체를 세우지 못하고, 그리고 다리 찢기를 하면은 다리가 힘이 들어야 되는 건데 여러분들은 어디가 힘들죠? 팔, 팔, 팔. stretching은 아무래도 기다려야지 늘어나요. 그리고 그 힘든 그 자세에서 머무르기를 해야 되는데 여러분들 여기서 지금 팔 힘들고 그러다 보니까 조금만 머무르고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내려와 버리잖아요. 그랬을 때는 앞뒤 split의 효과를 볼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팔은 하나도 안 힘들고 진짜로 늘어나야 될 햄스트링과 그 종아리 근육이 같이 늘어나면서 불편함 없이, 그리고 또 중요한 게 뭐가 있죠? 골반이 찌그러지지 않고 맞출 수 있는 방법까지 해가지고 오늘은 그 방법을 알려드려 볼게요. 자, 오늘의 준비물 폼블럭, 요가 폼블럭 꼭 있으셔야 되고요. 내가 뻣뻣하면 뻣뻣할수록 개수가 많아야 돼요. 난 좀 덜 뻣뻣하다 하면 한 3개 정도도 괜찮고요. 나는 진짜 울트라 캡숑 뻣뻣하다 그러면은 요렇게 4개는 기본으로 장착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자, 포즈를 취해 볼게요. 제가 지금 폼블럭을 3개를 쌓고 여기 뒤에다가 이렇게 하나를 놨어요. 이 뒤에 있는 하나는 무릎을 받치는 용이고요. 얘는 이제 엉덩이를 받치는 용이에요. 자, 자세 한번 잡아볼게요. 여러분들이 다리 찢기를 하실 때 <laughs> 요런 포즈란 말이죠. 다리도 안 펴지고 이 상태인 거예요. 골반을 똑바로 맞춘 상태에서 뒷무릎 받쳐줬기 때문에 무릎 통증 없는 거고, 이 받침은 엉덩이에 가깝게 해서 다리를 쭉 펴보세요. 앞뒤 다리 찢기가 안 되는 사람들의 특징은 햄스가 당기는 걸 수도 있고 종아리 근육이 짧아서일 수도 있지만 어쨌든 간에 이 앞무릎이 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정도 폼블럭을 한 3칸 정도 놨을 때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하셔야 될 부분은 무릎 펴기예요. 그죠? 뒷무릎을 쭉 펴고 기다리기. 자, 요것만 해도 나는 되게 힘든 유형일 수가 있어요. 나는 많이 뻣뻣하다 하시면. 그래서 이 상태에서 기다리기. 이 상태에서는요, 팔을 이렇게 손바닥으로 바닥을 받쳐도 그렇게 막 팔 근육이 힘든 그런 자세는 아니고요. 이 자세에서 조금 기다려주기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렇게 상체를 좀 세워보시는 거예요. 그리고 반드시 무릎을 펴셔야 되는 거예요. 자, 그래 요 정도는 괜찮다 싶었어요. 그러면 블럭을 치울게요. 자, 엉덩이.
자, 요렇게. 그러면 한층 더 업그레이드 되게 당김이 시작됩니다. 자, front split을 연습하실 때 여러분들이 바닥에서 이렇게 지탱하면서 다리를 쭉 밀지 못하셨던 분들은 이 자세에서 상체를 아마 세워본 경험이 없으실 거예요. 상체를 세우게 되면은 어떤 느낌이 드냐면 내가 그 전에 stretching 했을 때보다 이렇게 상체를 세워줌으로 인해서 hams가 확실히 늘어나는 느낌이 나요. hams의 느낌이 지금 요 정도 했을 때는 위에 엉덩이 쪽이라기보다는 이 오금에서 연결되는 그 정도의 hams가 쭉 당기는 느낌이 납니다. 나 요 정도에서 괜찮아요? 했어요. 그럼 블럭을 한 개 더 치우고 <laughs> 그 다음에 조금 힘든 자세로 내려오기를 합니다. 자, 힘들긴 하지만 어쨌든 지금 엉덩이 공간을 이렇게 받쳐주면서 조금 더 당기는 느낌은 있지만 골반도 빠지지 않고 안정적인 자세를 할 수가 있게 되었어요. 자, 그 다음 스텝 이만큼이 됐다. 그러면 엉덩이를 완전히 빼줍니다. 쭈쭈쭈. 그러면 뒷다리가 약간 이렇게 달랑 들리게 돼요. 달랑 들리게 되면서 여러분들 제가 어떻게 해야 된다 그랬죠? stretching을 완벽하게 내려와서 땅에 붙기 위해서는 over split이 필요하다고 했어요. 그래서 이 순간에서 조금 더 기다리기를 해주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무릎을 치우게 되면은 어때요? 처음 시작은 조금 쉽게 시작해서 조금 고통스러운 순간이 있었지만 어쨌든 바닥에서 이렇게 밀착되는 split을 하실 수 있게 되는 거고, 골반 찌그러짐 없이 또 팔이 <laughs> 힘들어서 다리가 힘든 게 아니라 엉뚱한 곳이 힘들면서 stretching을 방해하는 그런 요소를 제거하고 하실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laughs> 제 주변으로 아주 폼블럭이 이렇게 막 펼쳐져 있는데 폼블럭을 이용해서 하실 수 있는 여러 가지 stretching이 있으니까요. 요거 한번 구매해가지고 front split에 꼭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도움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꼭 해주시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